트레이딩 하면 제일 중요한 게 손절인데 본인이 생각하는 손절의 포인트.
네. 저는 아까 그날 제일 셀 테마 대장주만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딱 그것만 보면 되는데 다른 테마가 더 센 게 뜬다. 그러면 그냥 손절하고 그리고 대장주가 바뀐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중에 어떤 게 오르고 있었는데 다른 게 더 상승률이 높아진다. 그러면 손절을 하고 이 정도로 일단 손절을 하고 그리고 또 만약에 대부분의 그런 경우 아니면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런 종목은. 근데 그게 아닐 때는 한 제가 산 가격에서 한 3% 정도 떨어지면은 '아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 그래서 자를 때도 있습니다.
이 밀릴 때는 3% 정도에서 잘라야 된다.
네.
왜냐면 맨날 그 방송하면은 질문 들어오고 혹은 이렇게 살려주세요라고 이렇게 요청 올 때가 대장주인데 처물렸어요.
음.
마이너스 20%입니다. 어떡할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답하겠습니까?
네. <laughs> 아. 그 뭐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laughs> 근데 일단 이게 매매를 할 때 좀 뭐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큰 손실을 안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좀 큰 손실을 안 보는 데 집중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다행이다. 야, 어제 가온칩스 10만 3천 원에 물리네. 다행이다. 야, 오늘 종가 기준으로 좀 올라왔네.
음.
이거를 어제 갑자기 방송 켰는데 10만 3천 원에 몰빵 때려서 물렸습니다.
아. 아 진짜요? 저 가온칩스도 좀 되게 매매 많이 했었어요, 이것도.
왜냐면 대장주니까.
네.
근데 대장주에 물려가지고 이 마이너스 5% 넘게 났대.
음.
어떡하니 몰빵이라고.
아.
끝나면 그러지. 왜 손절 안 했냐고. 밀리면 바로 손절했어야지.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밖에 없으니까.
네, 단타할 때는 손절이 진짜 중요하죠.
근데 본인이 생각하는 손절 기준은 3%.
네, 이게 근데 또 약간 종목에 따라서도 쪼끔 다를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제 매매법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어떤 매매인지에 따라서도 또 다를 거고 그렇습니다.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 진짜 이 정도는 딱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물론 이평선도 봐야 되고 이슈도 봐야 되고 매크로도 다 봐야겠지만 거기서 아니다 판단하고 바로 자른다는 그 라인에서 3%, 5%, 7%, 10% 중에 고른다 그러면은 3% 최대한 짧게 잘라야 된다.
저 네. 저는 3%. 네. 네, 저는 그러니까 좀 사는 자리가 거의 좀 바로 가야 되는 자리 이런 데 많이 사는데 그 상황에서 3% 이상 빠진다? 그거는 좀 이상한 게 많습니다.
여기서 안 가면 안 되는 자리인데 여기서 밀리면 크게 밀릴 자리.
네. 네. 그러니까 밀리면은 뭔가 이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자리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음.
여기서는 못 올라가면은 이거는 그냥 뭐 끝이다 혹은 이거는 크게 밀린다라는 자리에서 배팅했다가 밀리기 시작하면 바로 잘라버리는.
네. 네, 그렇죠.
야, 이거 감 찾기 되게 어려운데.
그래서 손절을 되게 잘해야 돼요.
내가 어제 그 자리에서 그 선물 단타 들어갔다가 밀려가지고 그냥 한 방에 그냥 일당 날렸거든.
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밀리면 크게 밀린다는 자리가 있는데 오히려 거기서 배팅이 들어가는.
음. 아.
간 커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뭐 이게 오히려 저는 많이 오른 종목을 안전하다고 보고 해 가지고 그런 종목은 잘 안 떨어지거든요.
여전히 수급이 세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테마를 이뤄서 오르면은 그 예를 들어 반도체 테마가 오늘 오르면 반도체 테마주 오른 게 많잖아요. 근데 이게 뭐 밀릴 때도 있는데 밀리면은 대장부터 밀리는 게 아니라 뭐 2 등주, 3 등주 이런 것부터 밀려요. 그래서 대장은 보통 제일 늦게 떨어지기 때문에 네.
그치, 물려도 대장이 물린다는 게 그것 때문이지.
그래서 별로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볼 때는 그 한미반도체 지금은 한미반도체가 대장이니까.
네. 근데 저는 좀 그날 대장 이런 걸 봐가지고 네.
아, 그날 대장. 근데 이게 완전히 다른 게 나는 반도체 좋습니다 해가지고 맨날 말하는 게 하이닉스 사세요. <laughs>
<laughs> 저는 하이닉스 매매를 못해요. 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제가 치기는.
아니 근데 나는 하이닉스는 무조건 실적으로 무조건 올라가는 거니까 목표 주가가 뚜렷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하이닉스 사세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타일이 달라.
<laughs> 네. 음, 네.
그럼 몇 분봉 봅니까?
저는 뭐 주로 3분봉하고 1분봉 많이 보는데 근데 저는 막 분봉을 크게 보진 않아요.
1분봉.
그냥 좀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살 때가 많고 뭐 분봉을 보고 뭐 이러면은 뭐 사고 팔고 별로 그렇게는 많이 신경 안 씁니다.
아, 왜냐면은 제가 나스닥 선물 단타 칠 때는 1분봉, 5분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음.
왜냐면 그 차트 따라가니까 왔다 갔다 계속 봐. 국내 주식은 그냥 일봉 주봉 열어놓고 매매한단 말이야. <laughs> 난 주봉 열어놓고 매매해.
<laughs> 아,
그래 나는 주봉 60주선 다음에는 거기서 아 지금부터 사야지. 아, 한 달 사자.
어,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야.
네.
야, 1분봉. 부럽다. 왜냐면 이게 봉이 월봉 보고 주봉 보고 일봉 보고 시봉 보고 분봉 보면은 이 타이밍이 짧아질수록 수익률이 커져요.
음.
짧게 짧게 치니까 돈도 많이 벌 수 있지.
어, 네.
왜냐면 거기서 내가 살아만 남으면은 못 살아남으니 문제지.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제가 분봉도 보지만 사실 분봉보다는 뭐 일봉을 더 중요해요.
아, 그래?
그래서 근데 분봉만 이거 보고 매매를 하면은 약간 너무 세부적인 거에 집중해서 큰 거를 못 볼 때가 많거든요.
그치. 그치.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야.
네, 그래서 <laughs> 단타를 할 때도 좀 일봉 중요하게 많이 봅니다. 그거 일봉을 보고 오늘 대략 어떻게 그 매매를 하겠다 약간 느낌이 있어가지고 분봉은 약간 타이밍 잡는 데만 조금 참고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일봉에서 일단 자리를 좀 봐놓고는 뭐 전고점도 봐놓고 어느 정도 약간 어느 정도 시나리오 세워놓고 분봉 자리 딱 나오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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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큰 지지 저항 같은 게 미리 어느 정도 파악이 돼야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루에 주식에 투자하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진짜 다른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럼 본인이 지금 생각했을 때 현재 4월에서 제일 그러니까 4월달 지금 현재까지 흘러오는 거 봤을 때 제일 좀 신경 쓰이는 섹터는?
네, 아, 저는 최근에는 반도체 항상 제일 신경 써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3월 달에는?
3월 달에는 반도체랑 바이오 봤었는데 바이오는 좀 추세가 죽어가지고 최근에는 좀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고 그래도 반도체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종목들이 많아서 반도체는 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아, 바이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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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반도체 외의 섹터를 좀 관심 있게 본다 그러면 어디 쪽을 볼 것 같아?
어, 그런 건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없어?
근데 제가 뭐 반도체 섹터를 본다는 게 반도체 뭐 좋아서 앞으로 더 오를 거다 이렇게 본다기보다는 네.
응. 아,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수급상으로 볼만한 애들.
음. 아, 그래서 저는 반도체 그걸 제일 보고 있는데 반도체를 제가 보는 이유가 이게 단타 치는 사람들은 신고가 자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그런데 반도체 종목이 신고가 근처에 있는 되게 많아요. 제가 뭐 지금 여기 있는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좀 멀어지긴 했는데 그렇게 먼 상황도 아니고 또 DIT 같은 경우도 이제 어제 신고가 돌파한 자리잖아요.
되게 많지 지금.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신고가 근처에 있는 종목이 많은 섹터는 서로 막 신고가 돌파하면서 상승하면서 서로 막 돌아가면서 오를 때가 많거든요.
서로 서로 돌아가면서 있으니까.
그래서 막 반도체 섹터가 오를 때 제일 요즘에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변압기는?
변압기 같은 경우는 변압기는 좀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터지는 편이 아니라서 별로 매매는 안 했습니다.
아, 거래대금.
저는 좀 그 매매를 할 때 거래 대금이 많이 터져야지 딱 원하는 때 사고 팔고 바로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좀 낮은 거는 좀 좋아도 별로 잘 접근을 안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하는 거래대금은 전체 시장 거래대금 중에 몇 프로를 차지하냐를 보는 거야? 아니면은 시총 대비 거래대금을 보는 거야?
음. 아, 그냥 거래 대금도 보고 그 거래 대금 순위를 저는 좀 보는데 거래대금 순위 보면 나오고 대략 보통 한 20등까지 정도 보는 것 같아요.
그 안에 한 섹터가 몰려 있으면은 그쪽이 이제 대장 섹터가 되는.
네. 네, 그 섹터가 그 중에 또 오른 종목이 많아야 되죠. 네, 그러면은 그날 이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죠.
아, 근데 지금은 보면은 거래대금 상위가 다 반도체 쪽으로.
네, 최근에는 반도체도 많이 뜨고 그렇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네,
아, 근데 이거는 중요하다. 왜냐면 저는 단타를 안 치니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고 싸다라고 생각하는 수급 들어보면 그냥 계속 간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이제 그냥 안 팔고 보유하는.
네. 음.
근데 내가 왜냐면은 얘를 여기 샀어.
아, <laughs> 네, 네.
여기 근데 얘기했잖아. 여기 샀다고. 여기 사고 아직도 안 팔고 있어 이거를. 나는 매매법이 이런 식이야.
그러면은 거의 2배 이상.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이 100% 찍고는 반만 팔고 또 안 팔고 들고 오고 있는.
어,
요런 매매를 좀 좋아하는데.
네. 아, 저는 이게 뭐가 오를지 예상하는 것보다 그냥 그날 뜨는 거 매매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종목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제룡전기 지금 보여주고 있는 중이고, 제가 매매했던 게 저는 이게 2월 달에 샀기 때문에 이거를 2월에 사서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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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평선 깨지고 요날 팔았거든?
음, 음.
이평선 깨질 때. 요날 팔고는 지금 나머지도 계속 들고 가고 있는 중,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야, 이게 완전 투자 기간이나 어찌 보면은 그 투자의 인사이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네. <laughs> 어, 네. 제가 완전 그냥 아예 접근 관점이 달라가지고.
근데 전력기기는 일단은 본인의 그 레이더에는 안 걸린다.
네, 그래도 최근에는 좀 오른 거 많아서 보고는 있는데, 그래도 막 집중적으로 매매했던 적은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건든 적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공매도 본 적 있어요?
주식 선물 매도는 해봤는데, 공매도는 안 해봤어요.
아, 공매도는 안 해봤어?
네,
왜냐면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6월 되면 공매도가 부활될 수 있는 부분도 어느 정도 지금 우리가 리스크로 두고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으니까.
네.
이게 공매도장을 어차피 에코프로 공매도장을 일단 겪어봤을 거고, 대형주 공매도장은 그럼 그때의 느낌은 어땠어요?
음. 네.
대형주 공매도장.
근데 저는 공매도가 막 있다고 해서 크게 다르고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오히려 공매도가 있었기 때문에 숏커버링 나와서 또 올라간 것도 있고, 근데 어차피 뭐 저는 그날 제일 센 테마 대장만 하기 때문에 뭐 떨어지는 종목은 매매를 아예 안 해요.
그치, 그걸로 쇼커버로 더 올라갔는데. 데이 트레이딩에서는 그렇게 신경 쓸 건 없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크게는 신경 쓸 거 없는 것 같아요.
이분 책 이름이 뭐예요? 그런데 책 이름 뭐예요?
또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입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네.
주식 투자 단타 전략. 약간 느낌이 요건데 제가 딱 이 책 느낌을 책에 대해서 이렇게 딱 들었는데 어떤 느낌이 드는가? 혹시 그 본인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아니요. <laughs> 가져오세요.
야, 약간 아니 지금 이거 일본 애니메이션 제목 같아.
<laughs>
어?
아, 그래요? 아, <laughs>
리제로 느낌이잖아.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 그래요.
표지 되게 예쁘지 않아요?
표지?
아, 그래요? <laughs> 음.
표지? 그래요.
네.
나 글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아, 네, 제목도 길어가지고.
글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근데 제목이 아주 정직하다. 그죠? 왜냐면 이게 요새 일본 애니메이션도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 애니가 일단 제목만 들었을 때 내용이 스토리가 떠올라야 되는데, 아, 요거는 잘했네.
네. 음.
왜냐면 내 책 제목은 머니카피거든.
<laughs> 어,
<laughs> 딱 들으면은 뭔 개소리야 이런 느낌이야.
약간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 그런 거잖아요.
야, 머니카피, 야, 이게 참 그래요.
<laughs>
그 책이 지금 있나?
어,
내 책인데 내가 내 방에 안 두는 책이거든.
<laughs>
읽을 필요가 없어요. 그 책은 읽을 필요가 없어.
<laughs> 어,
근데 일단 저 책 많이 팔렸습니까?
네, 되게 많이 팔렸습니다.
지금도 베스트셀러입니까?
뭐, 베스트셀러 기준이 뭔지에 따라, 그냥 교보문고 가면은 거기 베스트셀러 칸에 있습니다.
아유, 그니까. 왜냐면은 책이 더 잘 팔려.
음.
그게 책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더 이게 어찌 보면은 더 이게 그 유명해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죠.
어.
책 나오고 좀 되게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고 이래가지고 사실 처음에 낼 때는 별로 그냥 많이 팔릴 거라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아, 아, 아,
그냥 의미 있게 그냥 책을 낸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어서 한 건데 뭐 어쩌다 보니까 뭐 많이 떠가지고 그렇게 됐네요.
아. 아, 근데 책, 나도 근데 몰랐거든? 난 책 쓰고 책이 뭐 잘 팔렸다 안 팔렸다 이게 아니고 책을 쓰고 나니까 작가님이 되잖아?
네, 네.
근데 밖에서 이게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 시선이 달라지더라고.
음.
그건 되게 신기했어.
그 특히 저 같은 뭐 전업 투자하는 사람들은 누가 보면 그냥 백수인 줄 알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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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좀 의미가 있긴 하죠.
아, 하여튼 그렇고, 그러면은 지금 본인이, 이거는 어찌 보면은 우리 그 시청자분들 위해서인데, 다들 얘기하는 게 주식 처음 시작하면은 대부분 단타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는 또 나도 단타로 시작했으니까.
음, 음. 단타로 시작을 하나요? 아, 그래? 저는 오히려 반대로 장기 투자부터 시작하고 단타하면 무조건 망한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아, 그래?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단타를 그냥 중간에 몇 번 해봤는데 좀 해보니까 잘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 어. 천재과인데? <laughs> 왜냐면은.
<laughs>